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, 아라로입니다. 오늘 커뮤니티 장 보고 있을 때 SK디앤디 이거 좋다고 글을 올렸었는데요. 좀 더 자세하게 봐볼게요. 우선 오늘 뉴스가 뜨긴 했어요. 실적 성장 기대된다. 신재생 에너지 디벨로퍼 확실하게 자리매김하는 한 해가 될 거라고 전망을 한다. 그러니까 이걸로 이제 명분을 만드는 거죠. 개미들아, 나 이것 때문에 올라가는 거니까 봐라, 그거거든요. 얘는 하락이 끝났어요. 하락이 다 나왔어요. 얘는 바닥을 찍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보통 여기 이렇게 찍는 것도 있고요. 이런 식으로 저점을 깨는 식으로 해서 좀 악랄하게 하는 주포들도 있거든요. 이거는요, 시간도 다 충족이 됐다. 900일에다가 여기서부터 찍어도 500일이라서 여기는 올라가요. 올라가. 이거는 신규 진입 오늘 많이 떨어졌죠. 고점에서. 오늘이 신규 진입한 사람들한테는 되게 매력적인 가격이다. 19,100원. <clears throat> 이거 아무리 못해도 3달 들고 가면요, 여기까지 가요. 여기 31,300원에서 28,650원. 50%에서 63% 정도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나옵니다. 그리고 이제 영상 올리는 사람들 종목들 한번 가는지 안 가는지 한 번씩 보세요. 그래, 그렇게 해서 이제 검증을 하면 이렇게 또 그 사람의 실력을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한번 보셔라. 이 SK디앤디. 이상입니다.